안녕하세요. 콴의 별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 황금 연휴인 설이 지나갔는데요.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셨나요? 어, 저는 네, 정말 푹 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콴의 별자리를 제가 운영한 지 한 삼 년 정도 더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올해는 조금 여러 가지 것들을 계획을 해볼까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소식인 여러분들께 콴의 별자리 챗봇 서비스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네, 콴의 별자리 챗봇은요, 음, 제가 별자리를 한 지 좀 꽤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별자리 용어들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봇 같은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점성술 관련한 그런 내용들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서비스를 오픈을 했어요. 실제로 오픈을 한 거는 이제 십팔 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 한 십이월 달 정도에 제가 오픈을 해서 그 제 채널 그 로고 배너라고 해야 되나요? 배너 쪽에 이제 살포시 얹어 놓기는 했는데, 어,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고 아마 못 보신 분들은 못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챗봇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카톡을 하나 올려놨어요. 요 카톡에 이제 데스크탑 버전에서는 검색을 하셔도 아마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모바일 버전에 카톡을 들어가셔서 콴의 별자리라고 쳐주세요. 콴의 점성술이 아니라 콴의 별자리입니다. 왜냐면요, 점성술은 너무 좀, 어, 마니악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제가 이름을 콴의 별자리라고 바꿨어요. 아마 채널 보시면은 어? 점성술이 아니라 별자리로 바뀌었네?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콴의 별자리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친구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친추 안 하시면은 요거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친구 추가를 하셔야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친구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어, 뭔가 봇이 알아서 멘트를 쳐줄 텐데요. 봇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라고 한다면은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이게 가끔 가다가 상담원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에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챗봇으로 전환이라고 되어 있다면 꼭 눌러주셔서 이 상태에서 메시지를 쳐주셔야 됩니다. 어, 사용법을 먼저 쳐볼게요. 사용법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어, 봇님께서, 네, 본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게 사용법이 궁금하신가 보군요 라면서 이제 저희에게 아, 안내 메시지를 이렇게 쳐줍니다. 어, 보면은, 어, 별자리에서 여러 가지 용어들을 검색을 해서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오늘이라고 치면은 오늘의 별자리 정보도 알려주게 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별자리라기보다는 이제 실제 칠행성의 위치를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물병이 십팔 도에 있고 다른 물고기 십삼 도에 있고 이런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어, 여기에 만약에 역행이 되면은 R이라고 역행 표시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별도로 제가 표기를 안 해놓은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의 차트도 뽑아보실 수 있는데요. 차트를 뽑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를 잘 따라와 주세요. 저는 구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생이에요. 천구백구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생이에요. 그리고 새벽 여섯 시 공육, 그 다음에 사십일 분 삼십 초에 태어났습니다. 어, 요거는 두 자리면은 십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한 자리인 경우는 육이 아니라 꼭 영을 붙여주셔야 돼요. 두 글자로 딱딱딱 떨어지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초 단위도 영 초면 영영이라고 반드시 적어주셔야 돼요. 안 적으시면은 이 봇이 좀 바보라서 제대로 못 알아듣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위도랑 경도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인천이니까 일이칠 이삼팔 삼칠 엔 이육 이라고 적어주게 됩니다. 요거는 제가 어, 마음 같아서는 제공을 하고 싶기는 하지만 너무 지역이 많다 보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주요 도시에 대한 거는 구글에 검색하시면 위도랑 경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 그거를 참고하셔서 요렇게 변환을 하셔가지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는 하우스 시스템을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Whole sign system은 대문자 W, 레기오 몬타누스, 몬타누스는 R, 플라시두스는 P, 알카비투스는 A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소문자로 적어주시면은 얘가 인식을 못해요. 반드시 대문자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치고 엔터를 치면은 짜잔 하면서 이렇게 요청하신 별자리 정보입니다 하면서 정보를 알려주게 됩니다. 날짜, 시간, 위치, 하우스 타입까지 나오고요. 행성은 이렇게 칠행성 위치가 나오고 노드도 나옵니다. 그리고 감응점 해서 상승궁, 천정, 하강궁, 그 다음에 천저 해서 네 개가 나오고요. 랏도 나옵니다. 랏은 포르투나랑 Spirit, Exaltation, Basis, Acquisition 해서 다섯 가지인 오 대 랏이 모두 나오고요. 하우스 정보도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됩니다. 일 하우스는 전갈, 이 하우스는 사수, whole sign이니까 당연한 거죠. 삼 하우스는 염소, 사 하우스는 물병, 이런 식으로 해서 십이 하우스까지 하우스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도 나오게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대표적으로 오늘의 별자리와 이제 제 자신의 차트를 뽑아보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아까 보시면은 뉴비라고 있는데요. 뉴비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뉴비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별자리, 그러니까 점성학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을 이 봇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어, 얘기를 이끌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차트를 출력하는 사이트랑 프로그램도 얘가 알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기초 명령어 세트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비라고 치시면은 <clears throat> 이제 기초 명령어 세트로 horary, natal, 행성, 항성, 별자리, house, Chaldean order, 뭐 모션, 속도 빠르기, 위계, 본질적 위계, 우발적 위계, triplicity, term, phase, aspect, aversion, antition, antition, 뭐 contradiction, sect, under sunbeam, combust, cazimi, lat, fortuna, spirit에 대한 내용들을 모두 알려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뭐 제가 sect가 궁금해요 라고 해서 sect를 이렇게 치면은 sect에 대한 내용을 이 봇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참고를 하셔서 기본적인 용어들 어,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올비 분들은 어떤 거를 보게 될까요? 한번 봐볼까요? 올비라고 치면은 이렇게 해서 지원되는 명령어들이 나오는데요. 네, 용어만 봐도 어렵지 않나요? Overcome, predomination, 수나페, reception, rejection, duo, duodecatemorion, joint domicile, almuten, kyrios, doripori, phasis, chariot, exaltation, basis, acquisition 이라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또 용어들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시지 못한 predomination 이런 걸 치면은 이제 predomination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predomination을 쳤더니 이상한 내용이 나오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이런 오류가 없게끔 수정을 해드릴 겁니다. 오류를 신고하시는 방법은 챗봇이 아니라 상담원으로 전환을 하신 다음에 predomination을 쳤더니 이 natal 설명이 나옵니다. 고쳐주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한테 알람 메시지가 오게 돼요. 그러면 제가 그걸 확인을 하고 패치를 진행을 해서 완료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메시지와 함께 어, 수정이 완료됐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확인하시고 씹으신 다음에 콴의 별자리 챗봇 서비스를 아주 즐겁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콴의 별자리 챗봇 서비스 이용 방법이었습니다. 어, 네, 마지막에 이제 예기치 못하게 predomination이라고 쳤는데 natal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엉뚱한 그런 <laughs> 부분이 나오게 됐는데요. 네, 이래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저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해서요. 그래서 어, 이거 오류는 제가 방송 끝나고 이 녹본이 그냥 그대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고 난 이후에 제가 이거는 수정을 넣을 거고요. 어, 어쨌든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에도 콴의 별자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나중에 제가 커리큘럼을 짜서 이제 별자리 관련해서 점성학 관련해서 어, 영상들을 올리게 되면은 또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한 해도 알찬 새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